하나의 계좌에 모든 것을 담는다. NH 올원 어카운트. NH 올원 어카운트는 PB와 고객이 함께 다양한 자산을 시황에 알맞게 구성하고 효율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임형 운용체계입니다. 고객은 NH투자증권과 자산운용에 대한 일임 계약을 체결하고 PB는 고객에게 자산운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고객은 하나의 계좌를 개설하고 PB는 해당 계좌를 통해 증권회사에서 투자 가능한 여러 상품을 활용해 운용하게 됩니다. NH 올원 어카운트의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기존에는 일임형 랩 어카운트인 NH 크리에이터 어카운트를 통해 국내 주식, 해외 주식, ETF, 공모펀드, 사모펀드, ELS and DLS, 장래채권, 해외채권 등의 투자가 가능했습니다. NH 올원 어카운트는 NH 크리에이터 어카운트의 모든 요소를 포함하고 추가로 다양한 본사 운용형 랩 어카운트를 별도의 계좌 개설이나 서류 작성 없이 자유롭게 가입, 해지, 교체가 가능합니다. 또한 NH투자증권 추천 정보의 프로세스화된 활용이 가능합니다. 고객 자산을 운용하는 PB에게 당사의 추천 자산 및 투자 아이디어를 집대성한 자료를 제공하는 동시에 매매로 직접 연결이 가능하여 고객 자산을 편리하게 rebalancing할 수 있습니다. 운용 현황을 종합적으로 파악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고객의 자산을 NH 올원 어카운트를 통해 하나의 계좌로 관리한다면 PB는 자산 현황, 매매 내역, 입출금, 수수료, 합산 성과 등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고객 역시 스마트폰을 통해 본인 계좌의 종합적인 내용 모두를 실시간으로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NH 올원 어카운트를 출시하면서 새롭게 추진되는 사항도 알아볼까요? 첫 번째, 본사형 랩 어카운트의 라인업을 강화합니다. 국내 주식, 해외 주식, 글로벌 자산 배분, 시스템 트레이딩, 채권형 랩 등 상품 스펙트럼의 다양화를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국내 주식 자동주문 트레이딩 기능을 새롭게 개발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시분할 매매와 시세포착 매매 기능이 있습니다. 세 번째, 다양한 고객 니즈 수용을 위한 수수료 체계를 확대했습니다. 수수료 체계를 일반형, 성과형, 성과통산형으로 구분했습니다. 일반형은 운용기간에 비례하여 기본 보수를 부과하는 방식이며, 성과형은 기본 보수의 초과 성과에 대한 성과 보수가 투자 상품 각각에 대해 부과되는 방식입니다. 성과통산형의 경우는 성과보수 산정 기준이 계좌에 포함된 모든 투자 결과를 통산해 성과를 측정하고 그 결과를 토대로 성과보수를 부과하게 됩니다. 하나의 계좌에 모든 것을 담는다. NH 올원 어카운트.
고객은 믿을 만한 PB에게 자산관리를 일임하고 손쉽게 자산 현황과 성과를 확인할 수 있고, PB는 시황에 따라 본인의 투자 아이디어를 다양한 투자 자산을 통해 자유롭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자산관리 선순환의 시작, NH 올원 어카운트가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